고맙습니다. 아직 우리 자, 오늘 무슨 요일이죠? 금요일? 오늘 금요일이에요? 아, 공연이 끝난 지 벌써, 예. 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 시간이 진짜 빨리. 네? 아니, 공연이 빨리 시간이 갔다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너무 빨리 시간이 가가지고. 예, 공연이 끝나면 뭔가 이제 좀 여유가 생기겠다라는 <laughs> 어떤 기대가 있었는데, 와, 이 공연의 여운과 추억이 마르기도 전에 일이 너무 많아 있어가지고, 네, 지금 계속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아, 내일, 내일 모레도 뭐 똑같이 얘기하겠지만, 어, 계획은 일단 십이월 달까지 좀 열심히 하고, 일월부터는 좀 여유라는 거를 좀 해볼까 생각 중인데, 그게 참, 예, 오늘만 해도, 예, 일이 막 생겨가지고 차질 뭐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네. 그리고 제가 드디어 휴가를 갑니다. 네, 네. 몇 년 만에. 지금 뭐 고민 중이에요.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생긴 휴가여가지고 지금 뭐 그 가고 싶은 해외는 못 갈 것 같고 그냥 근처 가까운 데를 갈까 지금, 예, 생각 중이에요. 오 일? 육 일? 이 정도가, 예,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그날만 기다리고 좀 있는데 몇 년 만에 휴가라 나중에 뭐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laughs> 글쎄요, 재미가 없잖아요. 예, 가족이랑 다 같이 갈 거여가지고. 예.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어? 라디오 스케줄 뭐요? 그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예. 스케줄 오랜만에 백 명 팬싸하는 소감? 우리가 맨날 오십 명씩 했나요? 어, 굉장히 많은 분이 오셨다. 어. <laughs> 고맙습니다. 뭐 씨디를 요즘에 들으려고 사시는 건 아닐 텐데. 어. 그래요. 소장용으로도. 뭐라고요? 어, 하나도 안 예쁜데요. 예. 오늘 명치까지만 괜찮은 스타일이었는데. 예. 그래요? 예. 스타일리스트 이전에 뭐 스케줄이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어깨를 너무 넓게 해놔가지고 나는 좋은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약간 속고 있어요. 예, 아닙니다. 궁금한 거 말씀하세요.
아까 떡코 오빠 거예요?
뭐요?
떡코 오빠 거예요?
떡볶이 코트요? 아니요, 아니요. 다 이거 스타일리스트가 해주시. 예. 예.
내일 추워도 비 오도 거기 하는 거죠, 야외.
아, 추운 거랑 전혀 상관없죠. 예. 예. 아? 예?
영하 십 도 떨어져도.
글쎄요, 그쪽에서 영하 십 도라면 그만둘까요? 예. 그렇죠. 일단 가야죠. 예. 기회 되면 혹시 너무 추우니까 오실 분들은 간단하게, 예, 오시고 웬만하면 쉬시고, 예, 주말에 또 그러니까 너무 추우니까 괜찮을 텐데. 또 뭐 무슨 얘기 할까요?
내년에 콘서트 계획 있으신가요?
내년에 플랜은 아직, 예, 거기까지는.
다 짰다고 하셨는데.
아니, 그러니까 대충, 예, 대충 어느 정도만. 근데 그게 이제 플랜이 뭐 아시겠지만 일 년 전부터 앨범을 준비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막상 한 달 전에 준비하는 게 더 나을 때도 많아서 지금 큰 덩어리들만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계획은 하고 있는데 그게 뜻대로 될지 모르겠고, 내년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그것 또한 뭐 맘처럼 쉽게 될지는 모르겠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일단 뮤지컬은 안 할 생각이에요. 네. 좀, 예, 체력적으로, 예, 생각보다 너무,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게 막 고민도 많이 하고 이게 막 작품들도 많이 보고 했었는데 아, 이게 마지막까지 예, 예, 안 되더라고요. 도저히 지금 내 스케줄로는 나도 안 되겠지만 작품에도 이게 집중을 못 할 것 같아서 그럴 바에는 이번 연도는 내년은 좀 쉬자라는 게 예, 제 생각이어서 다 고사하고 이번에는 좀 쉬려고 하고, 근데 그만큼 근데 사실 킹키부츠 할 때 스케줄이 말이 안 됐어요. 이게, 예, 그게 좀 말이 안 되는 스케줄이어서 아, 이거는 어, 이거는 맞는 것 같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돼서 예, 뭐, 뭐 속된 말로 버는 것도 좋지만 이게 그래서 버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는 예, 좀 뮤지컬은 쉴 생각이고요. 모르겠어요. 공연을 많이 할지 아니면 방송을 많이 할지 모르겠는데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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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콘서트 많이 해주세요.
저도 같은 입장인데 예. 다 저 같진 않으니까요. 예.
그럼 내년에도 춤춰요?
너야? <laughs> 어, 모르겠어. 뭐 한 팀 걸리면 또 어떻게 예, 모르겠어. 어, 그래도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너무 빠른 것 같고 약간 이 년, 삼 년에 한 번씩. 예. 모르죠. 또 이러다가 또 하나 팀 좋은 거 걸리면 옛다 이거다 이러면서 또 하나 어, 뭐 방송 섭외 오고 이러면 이거구나 이러면서 할 수도 있고.
오늘도 풀어주실 수 있어요?
응?
해주실 수 있어요?
아니, 나 잘 모르는구나. <laughs> 아, 너무 부끄럽고 일단 춤출 때. <laughs> 네, 장난이고. 어?
춤출 때 춘선이 너무
아, 진짜 춘선 이쁜 애들 못 보셨구나. 음.
봤어요. 봤어요.
음. 걔네들 진짜 잘합니다. 예.
재능이 너무 아까우세요.
<laughs> 예. 아까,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나이가, 예, 포기해야 될 나이들이 오고 있었어. 예.
다음엔 남자 아이돌 해줘요. 남자 아이돌.
응?
남자 아이돌.
아이고.
근데 부담스럽지 않게 잘 추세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무슨, 무슨 얘기인지는, 예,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데, 뭐, <laughs> 뭐 아쉬우시겠지만 제가 걸러 듣겠습니다. <laughs> 예.
콘서트 때 노래 너무 잘하셨어요. 다들 너무.
아, 노래 잘 못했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닌데.
그래서
반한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뭐라고요?
석훈님한테 반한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몰랐다가.
아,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누가 얘기하는지 몰라가지고 손 들고 얘기해 줄래요? 어, 어.
장충에서 꿈 이루신 소감이
장충에서?
꿈 이루신 기분이 어떠신지?
아니, 뭐 좋죠. 좋죠.
아직 목마르다.
I'm still <laughs> hungry인데, 근데 진짜로 이 장소에 이렇게 막 꿈이, 그 꿈이라는 게 뭐 많이 오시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장충의 큰 공연장의 꿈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다 같이 이뤘다 이런 큰 느낌을 제가 너무, 예, 큰 장소에서 받고 싶었나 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꿈이라고 얘기한 걸 보아하니. 음. 근데 더 큰 데서 하면 더 의미가 있겠죠. 예. 세종문화회관은 몇 석 차이가 안 나요. 장충이랑. 예. <laughs> 어?
세종 경기장.
시, 아, 그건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어? 아, 그거 좋았어요. <laughs> 좋았어요. 예. 예, 그, 그 뭐, 예, 좀 많이 오더라고요. 예.
저글링 왜 잘하세요?
아, 저글링, 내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막 이게 돌리고 막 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막 하다 보니 공부 안 하는 애들 특징이에요, 그게. 막 쉬는 시간에 이걸로 막 장기자랑하고 이런 애 중에 하나여가지고. 응? <laughs> 그냥 혼자 하지, 그럼 그걸 배워요? 레슨 받아요? 저걸로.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이런 원리구나, 이러면서 이제.
저글링이 학교에서 수행평가래요, 아이들.
요즘 애들?
네,
아, 그 종이컵 이렇게 드르륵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하고, 헉, 정말.
방법 설명 영상 찍었어요.
아, 뭐야. 해볼까? 어. 그래서 제, 예, 뭐 살다 보니까.
신기하죠?
예, 재밌습니다.
오빠 오늘 뭐 먹었어요?
포케요.
네?
두 번 다.
뭘 먹었다고요?
포케, 포케.
네?
운동 못하고. 언제 했지? 아, 일요일 날 했고, 아, 또 언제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예. 기억이 안 나요.
마흔 살 기념으로 금발할 생각 없어요?
뭐 할 생각 없냐고? 금발? 아니요, 전혀 없어요. 어. 혹시나 내가 그런 생각이 들면 그 우리 헤어진 누나한테 말려달라고 진작 얘기했어요. 내가 머리 잘랐을 때도 그 이후에 바로 얘기했어요. 누나, 내가 혹시 머리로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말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누나가 잘 말려주고 계십니다. 지금.
머리는 언제까지 기를 거예요?
모르겠어요. 난 계속 기르고 싶긴 한데, 어, 옛날 웃는 남자 때처럼 막 길러보고 싶긴 한데 이게 너무, 근데 그 머리는 진짜 말라야 되고 관리가 잘 돼야 어울리는 거여가지고, 어, 아니, 지금은 뭐, 예, 그때보다는 뭐, 예.
그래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그래요?
언제까지 다이어트 하실 건가요?
저는 근데 평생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네. 맘 놓고, 맘 놓고 이렇게 먹었다가는 다 줄 거예요. 이거 다 다시. 어? 뭐 이쪽에서 얘기할, 어, 그러니까 포케 먹었죠.
식단.
어.
인스타그램 소개글에 주원이 아빠 추가해주면 안 돼요?
그거 없어요? 어. 근데 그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게 사실. 아니, 나한테. 그게 간지가 나요? 그게 왜 간지가 나? 어, 모르겠어요. 나 사진도 그냥 뭐, 그냥 계속 그냥 쓰고, 난 카톡도 프로필이 없어요, 아무것도. 어.
오늘 사진 올려주세요.
어떤 사진이요?
인스타그램. 셀카. 지금 찍어서 올려주세요.
아니, 나는 인스타에 셀카 올리는 게 그렇게 민망해요, 사실.
그러면 거울 셀카
그러니까 사진을 막 요즘 친구들처럼 막 잘 찍고 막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그럼 거울 셀카
아니, 그건 네 생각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 아, 다 같이 찍을 거야, 찍을 거야. 그거는 이제 회사에서 네, 저한테 이제 보내주면 제가 사인회 다 끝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 나도 사실 셀카 너무 찍고 싶은데, 아, 이게, 이게 뜻대로 이게 잘 안, 난 안 되더라고요, 이게.
우리 앞에서 지금 찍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내리세요. 아, 에어드랍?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중에 뭐 이렇게 누가 이렇게 찍어주면 그때 제가 잘, 어? 요거는 내가 여러분들께 오픈해도 되겠다. 이러면 제가, 예, 올릴게요. 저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니, 이 스토리 기능이 생긴 다음부터는 굳이 이게 뭐 올리고 싶지가 않더라고, 또. 예, 요 맛을 보니까.
스토리에 올려줘요.
응?
스토리에 올려줘.
아, 네, 알아서 할게요. 어.
그럼 제가 찍을 테니까 볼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잠깐만요. 어? 작업실? 작업실 왜요? 예, 침수. 작업실을 만들 시간도 없고 갈 시간도 없어요. 예. 지금 사실은 이게 좀 뭔가 이렇게, 어, <laughs> 일이 좀 이렇게 좀 줄고, 예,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이제 하고 싶은데 그 시간을 만드는 건 이제는 불가능해져서 장비들도 집에 다 지금, 예, 있고, 근데 작업실 있긴 있어요. 이제 최근에 피아노 연습도 거기서 이제 피아노 가져가가지고 막 연습하고 그랬는데, 예전처럼 여러분들이 그 이거 우리 영상으로 뭐 했잖아요, 예전에. 그때 그 공간은 날라갔어요. 예. 거실만 좀 뭐 가구랑 이런 것만 있고.
테라피 까먹었어요?
응?
테라피 까먹었어요?
아니, 전혀 안 까먹어. 어, 안 까먹었어. 어?
지금 한번 해요.
손님이래요.
아휴.
없어진대요.
어?
브이앱 없어진대요.
브이앱이 왜 없어져? 아, 그래?
다른 소속사가 먹어가지고.
아, 그럼 뭐 회사에서 알아서 하겠지. 어. 내 회사도 지금 내가 너무 이제 스케줄이 많아서 이렇게 막 얘기를 막 못해서요. 예. 짜증을 하도 내가지고. 예. 좋은 모습만 간직하지.
콘서트 영상도 브이앱 안 나와요?
응?
콘서트 영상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영상이 나왔으면 더 아마 많은 카메라와 막 이런 장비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그래갖고, 예. 할 말 있어요?
요즘에 목 상태는 괜찮아요?
목?
목 상태.
아, 나 목 괜찮아요. 내가 목이 의외로 굉장히 건강한 목이어가지고, 예. 이상하게 쉴 것 같은데 안 쉬고 쉬었는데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결국은. 예.
썰플리는 계속 하시는 건가요?
예, 아마도. 예. 계속 할 것 같아요. 별다른 뭐 모르죠. 계약을 계속 계속 하고 있긴 하는 건데 지금도 한 두세 번 한 건데,
아, 연장하시는 거예요?
아, 연장 계속 들어가는 건데 만약에 뭐, 어, 안 하면 안 하는 거죠.
너무 아까워요. 그만하시게.
그만하시게.
계속해요.
아, 근데 예.
인기 많아요.
재밌죠. 내가 썰플리 좋아해요. 예. 제작진을 내가 되게 좋아하고.
어, 그 스토리에 그때 한 시간 전이라고 이제 먼저 이렇게 올리시는 거 진짜 올리시는 거예요?
어, 그래 썸네일 줘라 이래가지고 주세요.
썸네일
이래가지고 썸네일 별로네요. 이러면서 이제 더 열심히 하세요. 이러면서 되게 되게 좋은 사람들이에요, 제작진분들이.
말고 셀카 올려줄 생각 없어요?
어, 내가 오늘 집에 가서 진중하게 한번 고민해 볼게요. 내가 이제 별로 그렇게 생각이 없는데, 어, 고민해 볼게요.
팬사 막, 아니, 콘서트 막공 때 홍콩 타임 때 들었던 Alive 들었을 때 기분.
박자를 맞췄으면 좋겠다. 일 절인지 이 절인지 확실히 알고 했으면 좋겠다. 아, 재밌었어요. 진짜로. 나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 지금도 계속 봐요, 영상. 이렇게 콘서트 한 거 보고 되게 막 가끔 계속 젖어 있고 혼자서. 너무 좋았고. 아, 너무 좋았고. 태생이 그래요, 태생이. 어?
영상 보면서 울어요.
<laughs> 야, 울어도 안 운다 그러겠다. 어. 여기, 어, 뭐. 어.
타투이스트 하고 나서 타투 추가했어요. 타투 추가했냐고요.
타투 또 할 거냐고.
추가됐냐고요.
추가할 거냐고. 아, 추가는 안 했어요. 아, 추가 안 하고 신중하게 계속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까먹었어요, 그 기억을. 그리고 촬영이 끝났어. 그러니까 타투이스트들을 만날 시간이 없었어요. 다행히 이제 또 사그라들었다가 공연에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갑자기 또 생각나더라고요. 어떡하지? 해야 되나?
하고 싶어요?
빈자리에.
진짜 진짜 그 이후 벌써 많이 뒀어요. 아, 이제 그만, 그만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고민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잘했다고. 네, 우린 굉장히 담백한 애들이에요. 네. 잘했어. 아, 서로 그런 말 하기가 부끄럽잖아. 어. 어, 잘 치더라! 이러면서 그냥, 그냥. 어. 야, 너 목소리 원래 이러냐? 막 이러면서. 네, 그렇게 그냥 하려고.
안무 영상은 없어요?
응?
안무 연습 영상.
아, 안무 영상 있지. 있는데, 있는데 이거는, 어, 아니, 그 안무 영상에서 내가 너무 신나하는 그 꼴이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너무 신나했다고. 응? 스토리?
우리는 보고 싶잖아요.
그래, 고민해볼게, 고민해볼게. 어. 그건 내가 고민해볼게. 근데 아마 안 올릴 가능성이 많아.
표정도 연습한 거예요?
응? 아니, 근데 부끄러워서 그래. 부끄러워서. 그거 어떻게 연습을 해, 그걸. 난 막 노래하는 거, 막 거울 보고 연습하는 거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피아노 치실 때도 표정도 그냥 나온 거예요?
아, 원래 피아노가 되게 멋있게 이렇게 막 치고 싶었는데, 웃음이 나는 거예요. 내가 처음에 내가 왜 웃기지? 이러면서 그냥 모르겠다 이러면서 그냥, 그냥 아, 심각한 내가 너무 별로더라고. 어.
그때 팬들이 많이 생겼어요.
노래를 십오 년 했는데 피아노 일 분 치고 생각해. 그냥 피아노나 치지. 어.
왕자님 같은 거요.
예, 아, 예. 뭐 좀 많이 했어요, 이번 공연 때.
오빠, Attention, Attention 출 때 댄서 다리 사이 들어가서 꽃받침 했잖아요.
응?
그거 오빠 아이디어예요?
그건 안무가 있으니까. 어?
오빠 아이디어예요?
아니, 그건 안무가 있잖아요. 원래 있는 안무니까. 한 거.
그래서 그 표정 지은 거예요?
아니, 부끄럽, 부끄럽다고요. 어, 어. 알겠죠? 너도 앵간히 해, 이제. 너도 많이 했다. 아니야. 아무튼 뭐, 시간이 저는 마음속으로 열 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열 시까지라고. 삼 분 남았으니까 지금까지. 사진 찍, 사진 찍을까? 응. 아, 무슨 포토타임이야. 그렇게 많이 해놓고서. 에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우리 사진을 찍을까? 어.
폴라로이드 있어요?
폴라로이드 아까 찍었어요. 세 장 있을 거예요.
추첨 어떻게 해요?
아, 추첨이 있잖아. 추첨이 있잖아. 아, 발송을 해드린대요. 그쪽에서.
오빠가 뽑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 업체는 해주신대요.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이 아니고 화, 화 좀 내지 마. 어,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화를 내? 그래, 그래도 이렇게 화내.
오빠가 뽑는 게 아니에요?
어?
오빠가 뽑는 게 아니에요?
어, 이제 여기는 내가 뽑는 게 아니래요. 어, 어. 그러니까 다 시스템이 다르다. 똑같지 않다. 이해, 이해했죠? 네, 내려갈까? 내려갈까?
거기, 거기 계시면 돼요. 다 나와? 아니, 아니, 딱 붙어가지고 파노라마 찍어요. 아, 다 했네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일 분. 네? 전선이 촬영한 게 있어요. 아, 계속은 아니고 녹화분이 있어요. 예.
다시 오빠 여기
갈 거예요, 내년에. 예. 초에 갈 거예요, 초에. 나 동남아 가고 싶어.
오빠 여기 손목에 상처 왜 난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게 살이 좀 까져가지고, 그래서 메디폼 붙이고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계속 붙이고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계속.
에스지 워너비 콘서트 일정은 나온 건가요?
그거는 나와도 제 입으로 얘기는 못 하고요. 이제 나중에 공식적으로 오픈할 때, 예, 그때 이제 뭐 회사 자료를 통해서 지금 제 입으로 얘기하면 이게 다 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제발 물어보지 마시고, 예, 기다려주시면, 예,
다음 주 진호님 콘서트
다다음 주죠. 예. 저 그때 해외에, 예, 저 휴가가, 예, 연말에, 예, 예, 연말 가요. 마음은 너무 가고 싶은데, 예, 노들섬에서, 그죠? 너무 가고 싶어요. 근데 못 가가지고. 원래 동준이 때도 가고 싶었는데 그 공연이 있고 제가 막, 와, 너무 첫 공연이어가지고 너무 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뭐 연석이도 나오고 얼굴도 다 있다 그러더라고요.
연말 넘겨서 오시는 거예요?
저요? 예, 예, 예. 해외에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예.
쉬고 오세요. 쉬고 오세요.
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아직 뭐 여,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거죠. 예. 자,
여행지에서 그러면 찍은 사진이나
그만큼 뭐 고민, 고민해볼게요. 고민해볼게요. 내가 혹시나 인스타그램이, 인스타그램에 못 올리는 건 내가 카페에 올리든가 할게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나는 마음이 편하거든요. 예. 너 왜요? 예? 아니요, 그거는 내가 지금 아우 너무 닭살이 돋아요, 생각하면. <laughs> 브이로그 찍을 생각하면. 아, 너 진짜 대단하다. 됐어요?
어?
여행 가서 스토리 바느질 해주세요.
여행 가서 스토리 바느질? 그래, 뭐, 어, 어떤 내가 뭐 오바로크를 치든 <laughs> 뭘 하든 내가 가, 카페든 간에 뭐, 뭐 해볼게요. 어.
여기
다 가지세요. 일단 만드세요.
오빠 여기 여기.
네, 지나갈게요. 네, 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네. 됐, 됐어요? 네, 됐어요. 그냥 바보같이 나올 것 같아요. 우리끼리만 보는 걸로 그냥 할게요. 네. 너 이름이 확실히 뭐예요? 너 왜 이렇게 괴롭혀요? 어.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할까요, 우리?
오빠 실수로 인스타 라방 한 번쯤 해줄 생각 없어요?
아, 나는 인스타그램 실수를 굉장히 내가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좋아요를 맨날 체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마다 그런 실수는 잘 안 할 것 같아요.
팬들이 인스타그램에 팬그램으로 올리는 거 혹시 보세요?
완전 보죠. 그럼 완전 보지.
댓글도 봐요?
댓글 보지. 아, 댓글도 보고 뭐 최근 뭐 이런 거 다 보고 다 봐요 나. 예. 디엠은 잘 안 봐요. 보기 시작하면 계속 볼까봐.
구구절에 쓰는 것도 보세요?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피드에 쓰는 거. 어, 그거 보, 자세히는 안 보는 것 같아요. 네. 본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게 좀 약간 거짓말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쓱 봐요.
후기 같은 걸 쓰게 돼요.
어, 어, 오케이. 근데 나는 공연이나 뭐 이런 걸 할 때 팬분들의 피드백은 사실은 그렇게, 예, 다 좋은 말씀이셔가지고 제 이제 친구들 얘기나 진짜 음악 잘 모르는, 어, 그냥 나한테 관심 아예 없는 친구가 데리고 온 친구 막 이런 얘기들 저는 많이 들어서. 네, 근데 여러분들 그 이야기는 뭐 영상으로나 글이거나 뭐 다 이렇게 참고하고 있고.
그만 잘생겨주세요. 가슴 아파요.
요주인물이군요. 너란 나이. 어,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 하는 걸로 하고요. 내일 이제 너 왜? 너 왜? 어, 뭐라고?
오빠, 내일은 편지 받아주면 안 돼요? 아, 편지 받아주면 안 돼요?
아, 오늘은 뭐, 뭐가 없어요? 받는 게 없는 거예요? 어.
피에스 부탁.
아, 오케이, 오케이.
내일 조금만 천천히 해주세요.
아니요. 그냥 딱 좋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야.
일 대일로 얘기하는 건데 일 분도 안 돼.
너무 짧았어? 그래. 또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고. <laughs> 알았어요. 일을 너무 잘하시죠. 네. 아무튼 알겠고 내일 이제
퇴장할 때 하이파이브 주시면서.
큰일 나 있으니까. 내 너의 그 자신감은 내가 높게 사. 어, 자존감이 높은 아이. 어. 그건 싫어요. 아, 이제 보내줘야죠. 그, 그 춤들은 다 보내줘야 돼요. 이제는. 네. 내년에 이제 새롭게 네, 뭐 하나 걸리면 그때 나름 연습하겠습니다. 그거는 도전도 안 해. 어려워. 아무튼 뭐 이제 가보겠습니다. 내일 사인회에서 뵙고 뭐 공연할 때 뵐 수 있으면 뵙고 오늘 재밌었습니다. <laughs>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요. 네.